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먼저 좋은 정보를, 좋은 소식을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반석꽃 농장에서 그동안에 제가 스토키를 배수구 없는 화분에 리치쏘일을 이용해서 꺾꽂이 삽목을 했습니다. 삽목을 했는데 뿌리가 잘 내렸고 잘 크고 있고 새끼도 쳤습니다. 새뿌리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쪽에 보면은 이 새뿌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들어보면은 야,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꾸 위로, 미안하지만 <laughs> 들어봤는데 안 떨어지. 뿌리가 내렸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스토키 옆에 이 뿌리도 뻗고 새 가지가 새끼가 치고 있습니다. 이거 모두 다 배수구 없는 구멍 없는 화분에 리치쏘일을 넣어서 삽목을 하고 그 위에가 리치쏘일이 마르지 않게 물 주는데 편리하기 위해서 제가 마사를 넣었습니다. 이것도 스토키 삽목을 했습니다. 너무 크고 뿌리가 없는 것들을 잘라 가지고 여기다가 골고루 제가 꼽아 놨습니다. 이 새끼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스토키 삽목 후 많은 새끼가 뿌리도 내리고 옆에 새끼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뿌리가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삽목할 때 이렇게 옆에 새끼가 나오고 이렇게 기르면은 밑에 마침 끊어 가지고 반드시 삽목하면 뿌리가 잘 내려요. 이러한 스토키들을 제가 해보니까 꽂으면 뿌리 내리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제 물 주는 것을 습도 조절 때문에 또한 물에 물받이나 물이 안 새게 하기 위해서 막아진 데에다가 지금 보시는 리치쏘일, 이 리치쏘일을 넣어서 삽목을 하고 마사로 덮어놓고 물을 줬습니다. 그랬더니 뿌리가 이렇게 내렸어요. 새끼도 났고, 지금 보고 계시는 것들은 지금 리치쏘일 5리터짜리 있고, 여러분들 자꾸 주문하신 분들 가끔 뜸하게 50리터는 이 백색, 흰색 포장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 가짜다고 하시는 <laughs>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본사에서 출하할 때 50리터는 이렇게 흰색 포장으로 나옵니다. 여러 가지 가격을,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포장지가 그냥 백색으로 이렇게, 그래서 50리터가 48,000원인데 경장이 5리터가 8,000원이고 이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 이 지금 스토키 삽목을 해서 뿌리가 잘 내려서 아울러 옆에 새끼까지 덤으로 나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에 지금 보이는 것은 귀면각인가요? 귀면각인데 제가 이 장화가 아들이 25, 6년 전, 아니 25, 6년 전은 안 되겠네요. 한 15년, 15, 16년 전에 초등학교 때죠. 초등학교 때. 아들이 초등학교 때 장화를 사주었었는데 신발장에 보니까 장화가 전에 있었어요. 그래서 심는 모습을 유튜브에 올렸던 것 같아요. 잘 크고 있는 것. 그랬더니 이 아들 장화가 이렇게 버리지 않고 그냥 재활용으로, 구멍 뚫지 않고 재활용으로 이 귀면각을 심었는데, 귀면각이 이렇게 보면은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고, 하나는 엄마라고 생각하면 되겠나요? 아빠라고 생각하면 되겠나요? 큰 것. 자, 보면은 작은 것, 작은 것은 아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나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 귀면각이 장화에서도 여러분들 버리지 말고 리치쏘일을 해서 스토키 심어도 되고, 또한 이러한 귀면각이나 용신목이나 이렇게 쭉 뻗는 거 심으면은 보기도 좋습니다. 보기가 좀 그런가요? 신발이라? 아니면은 저는 재활용, 환경 문제 너무나도 이 나라 온 세계가 환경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환경 오염도 화분으로 재탄생하고, 이런 것들을 화분이, 식물이, 화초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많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려식물 키울 때 이러한 것들을 잘 활용하면 어떨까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잠깐 심어봤고, 크는 상태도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몇 개월 된 것 같은데 수개월 된 것 같아요, 심은 지가. 그래서 이렇게 스토키도 귀면각도 배수가 없는 화분에 리치소일을 이용해서 잘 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계속 또한 여름이 가고 여름에 태풍도 많이 왔었죠. 장마도 길었었죠. 폭우도. 하지만 다시 여전히 계절은 바뀌어갑니다. 아침 저녁으로 완연한 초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날씨도 쌀쌀해지고 이제 가을에는 지하 온도차가 심하기 때문에 모든 화초들이 또한 잘 자랍니다. 잘 자라요. 봄과 가을에 이렇게 잘 자라는 것들이 참 많이 있죠. 여러분들 아무쪼록 코로나19도 이겨내시고 빨리 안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가정과 사회와 정치가 이렇게 예전처럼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장사도 안 되고 모든 사업체들이 어렵죠. 모든 가정이 어렵고 결혼식이 제대로 안 이루어져서 미루게 되고 모든 행사도 취소되고 할 수 없고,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모든 온 국민들이 참으면서 같이 협력하면은 빨리 안정이 되리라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좋은 소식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구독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